안녕하세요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삼월 칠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루 한 말씀으로 주님의 말씀 묵상하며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이십 장입니다. 제가 개역 개정판으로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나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는구나. 내가 알지 못하느냐, 예로부터 사람이 이 세상에 생긴 때로부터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니라. 그 존귀함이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칠지라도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 그를 본 자가 이르기를 그가 어디 있느냐 하리라. 그는 꿈같이 지나가니 다시 찾을 수 없을 것이요 밤에 보이는 환상처럼 사라지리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은 정의보다 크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닷의 뒤를 이어서 나아마 사람 소발이 두 번째로 등장합니다. 그는 욥이 엘리바스 빌닷과 설전을 주고받는 것을 보다가 등판합니다. 끼어드는 거죠. 그의 이름이 어린 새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이 세 명의 친구 중에 가장 나이가 어린 연소한 사람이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그리고 소발은 가나안 땅 북쪽 지방에 어린 현자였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소발은 가장 연소한 만큼 어린 만큼 시건방진 사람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논쟁이 시작되자 소발은 그 앞에 이야기했던 빌닷처럼 욥을 아예 악인으로 규정하고 그의 대화를 시작합니다. 악인은 필연적으로 망할 것이다. 따라서 욥은 악인이 분명하다. 욥도 망할 것이다 라는 도식을 분명히 그리고 너무나 단순하고 과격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첫 번째로 욥의 신앙 고백에 대한 소발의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십구 장의 말씀 중에 우리는 아주 중요한 욥의 신앙 고백을 듣게 되었죠. 온몸이 문드러지고 으스러질 때까지 나는 하나님을 찾겠다. 나의 구원자는 반드시 살아계실 것이다. 라는 가슴 뜨거운 감동적인 고백이었습니다. 오늘 소발은요, 그 욥의 고백에 대해 딴지를 걸고 있습니다. 심지어 듣자 듣자 하니까 도무지 들어줄 수 없다는 식으로 이렇게 벌컥 화를 냅니다. 오히려 자신에게 슬기로운 마음과 깨닫는 영이 있다. 내가 영적 분별력을 갖고 너에게 이야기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죠. 교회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자감 있죠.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내가 의인이라는 강박증이 우리 믿는 사람들한테 좀 있는 모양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철저한 죄인이다라는 신앙의 자각이 아니라 나는 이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근자감이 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소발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는 욥기의 십구 장에서 자신이 악인과 상관없고 구원자 하나님에 대한 그런 비전을 품고 있다 이렇게 말한 것, 고백한 것에 문제를 제기합니다. 그래서 악인의 번영은 잠깐이고 그 모든 일체의 것이 결국 소멸할 것이다 이렇게 단정하죠. 여러분, 욥기를 보면 처음 욥은 동방의 의인으로 등장합니다. 힘이 있는 부족장이었습니다. 힘이 있다는 것은 재물과 가축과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많은 부를 소유한 그리고 영향력을 지역에 끼칠 만한 절대적인 사람으로 등장하고 있는데 소발 이야기입니다. 악인은 처음엔 그렇게 재산도 많고 힘도 많고 또 그 사람의 부함도 많겠지만 나중에 자신이 꿀꺽 삼킨 것을 언젠가 토해낼 때가 온다라고 지금 저주하고 있는 것이죠. 흥미로운 것은 바벨탑 사건을 암시하는 듯한 말씀이 오늘 육 절 칠 절에 나오는데 이렇습니다. 그 높이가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칠지라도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 그를 본 자가 이르기를 그가 어디 있느냐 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이름을 위해 탑을 쌓고자 했던 고-, 교만한 사람들이 다 흩어져 버렸다. 너도 그렇게 될 것이다. 자신이 지닌 신학적인 전통과 지식 그리고 지혜에 비춰볼 때 욥과 같은 사람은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단정하고 예고합니다. 욥과 같은 악인은 필경 사라질 것이다. 흩어질 것이다. 마침내 기억 저편에서 없어질 것이다. 이게 강력한 소발의 확신이었던 것이죠. 여기다 더해 소발은 하지 말아야 될 이야기까지 합니다. 악인의 자녀들은 반드시 가난해질 것이다. 구걸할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부당하게 착취한 재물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보상하게 될 것이다. 이상하게 소발은 욥의 재산에 집착하는 듯한 그런 인상을 보여줍니다. 욥의 재산에 평소 관심과 열등감이 많았는지 알 수는 없지만은 소발의 표현은 상당히 물질에 대한 관심과 애착이 스스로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하간 이쯤 되면 이제 이 논쟁은 친구들과의 대화와 논쟁을 넘어섰습니다. 선을 넘은 것이죠. 끝이 없는 설전과 저주로 치닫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다 더해서 재물을 상실한 것을 심판의 결과로 본다라는 인과응보론의 한 적용에 대해서 우리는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로 빌닷이 장소적인 개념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으로부터 악인이 추방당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면은 소발은요, 물질적인 재산, 식탐의 이미지로 악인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토해내게 될 것이다 라는 주장을 펼칩니다.
개걸스럽게 처먹었으니 이제는 다 토해낼 때가 됐다라는 뜻입니다. 얼핏 들으면 조선시대 의적들이 부당한 양반들에게 하는 말처럼 호기롭게 들릴 법한데 우리 성경을 읽는 독자의 입장에서는 얼굴을 찡그리며 읽어야 될 대목입니다. 소발의 이 호기로운 외침이 욥을 끌어내리고자 함이지 정의로운 사자후처럼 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찌 보면 빌닷이나 소발의 이야기는 처음 일 장 십 절에 등장하는 사단이 제시하는 논리와 너무나 흡사한 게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손으로 울타리를 쳐주시고 그가 하는 일에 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가 온 소유를 땅에 넘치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섬기는 것이다. 따라서 그 소유와 울타리를 제거하기만 하면 욥의 태도가 단번에 바뀔 것이다 라는 논리가 바로 사단의 논리였죠. 친구들은 바로 이 욥의 소유와 울타리를 보고 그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욥 자신은 이 소유와 울타리가, 안전한 울타리가 제거돼도 나는 하나님을 찾을 것이다. 이 절박한 고난 가운데도 난 구원자를 찾을 것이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친구들은 자꾸 이런 외적 조건이 축복의 전부인 양 여기면서 지금 욥이 축복거리를 상실해버렸으니 하나님께 버림받을 것이다 라는 논리를 펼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욥기의 심각한 주제 중에 하나는 물질적인 축복, 이런 대가 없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가에 대한 진지한 질문과 묵상을 던지고 있는 것이죠. 물론 소발의 논리가 옳은 측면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지나친 탐욕에 사로잡힌 자를 심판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법칙이 기계적으로 단순하지 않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지은 죄로 징벌받는 경우도 있지만 욥의 예처럼 이유 없는 인생의 고난 가운데 노출된 수많은 사람들이 인류 안에, 역사 안에, 이 지구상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빌닷이나 소발처럼 인과응보의 교리로, 도덕적인 인과율로 이 모든 것을 단박에 설명하고자 할 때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가난하고 병들고 친구들에게 망각되고 박탈당한 사람들은 모두 다 죄의 결과로 징벌을 받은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이 세상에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반드시 선한 사람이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선한 것에 대한 대가로 하나님의 축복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될 경우엔 가난한 사람은 모두 다 죄인이 되는 것이고 성공한 부자들은 모두 다 의인이라는 이 기계적인 결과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기 때문인 것이죠. 하지만 시편의 기자가 탄식했듯이 악인들이 잘 살고 떵떵거리는 모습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라는 수많은 시편 기자의 탄식이 우리의 가슴에 큰 도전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선행이나 공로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죽기까지 아들을 내어놓으신 사랑으로 그저 믿고 의지하는 죄인들을 용납하시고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나같이 죽을 수밖에 없는 허물 많고 자격 없는 죄인도 하나님이 값없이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이죠. 우리를 한없이 사랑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욥이 고백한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기독교의 하나님은 악인도 오래 참으시고 회개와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자비와 은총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정의보다 훨씬 큽니다. 인간의 정의로 하나님의 세상 다스리심을 평가하기에 그분은 그 기준보다 훨씬 큰 사랑을 지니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말과 믿음이 이웃에 대해 이유 없이 핏대를 세우기에 앞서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받아들여 주셨듯이 누군가에 대해서도 이유 없이 관심 갖고 사랑할 수 있는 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부유하거나 빈곤하거나 여전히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아들여진 그 사랑으로 나도 오늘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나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여 주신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도 누군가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관용적으로 받아줄 수 있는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 말씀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의 사순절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